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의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덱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요청 주신 덱들 중에서 간만에 어그로 덱 요청이 있어 이 덱을 선정했습니다. 바로 미포 루시안 덱인데요. 이 덱은 모노데마시아 베이스에 미스포춘만 3장 투입한 형태고, 기존의 어그로 덱 혹은 템포 덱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뭐 별도의 연습 과정 없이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난이도가 아주 쉬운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덱 리스트 만나보시죠. 자, 밸런스 패치 기반, 모노 데마시아 베이스에 이제 루시안 미스포춘 어그로 덱입니다. 템포 덱이라고 불러도 괜찮습니다. 난이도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쉽고요. 제작 파편은 27,600으로 혹시 뭐 밸런스 패치 이전에 뭐 피오라 덱 혹은 뭐 데마시아 덱을 위주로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지금 메타에서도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시안 3장과 뭐 항상 따라다니는 카드죠. 빛의 감시자 세나도 풀 투입되어 있고요. 이 미스포춘은 이 덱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냐면은 약간 양념을 치는 역할이에요. 기존의 어그로 덱이 빠르게 상대방을 타격하면서 끝내면 좋은데, 상대방이 그 제압기나 혹은 유닛 배치를 통해서 이득 교환을 계속 유도를 한다고 하면은 그 과정에서 우리도 약간 전리품 느낌으로 미스포춘의 레벨업을 야금야금 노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닛 라인에 백발의 기동대 그리고 큰 뿔 동료가 들어가 있어서 이 정찰이라는 시너지를 계속해서 볼 수 있는 덱이거든요. 그리고 미스포춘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정찰 유닛으로 두 번 이상의 타격을 들어간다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레벨업도 빠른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는 만큼 그런 부분에서 이점을 챙겨갈 수 있는 덱입니다. 루시안도 그렇고 미스포춘도 그렇고 정찰도 그렇고 어찌됐든 전투 기반의 덱인 만큼 이 덱 밸런스는 유닛 라인이 32장 그리고 주문 카드가 8장인데요. 주문 카드도 보시면은 기동대의 결의 2장, 1대1 결투 2장, 끈질긴 추격 2장, 응수 하나, 등의 등을 맞대고 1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응수나 등의 등을 맞대고는 주문 마나를 아껴놓은 상태라고 한다면은 원래 코스트보다 훨씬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고급 즉발 주문들인데, 그 중에서도 최적화를 완성을 해놓고 주된 콤보, 주된 루트라고 한다면 역시나 이제 끈질긴 추격을 야무지게 쓰면 이길 수 있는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겠죠. 루시안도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그 아군 유닛이 죽었을 때 그 라운드에 한해서 결집을 한 번 더 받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정찰을 상대 턴에 쓴다던가 이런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미포 루시안 템포 어그로 똑같습니다. 그냥 미포 루시안 덱이라고 할게요. 예, 운영 방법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 핸드로 들고 가기 좋은 핸드는 상단 라인에 있는 핸드예요. 루시안, 미포, 그리고 시트리아, 추적자, 요리사. 적은 낮은 코스트에 좀 손패가 말리지 않는 선에서 운영할 수 있는 초반 템포 카드들, 그리고 이 카드를 기반으로 해서 서포트하는 카드들이 바로 아래에 있는 기동대 결의, 끈질긴 추격, 1대1 결투, 큰뿔 동료, 시트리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 라인은 처음 핸드로 들고 가기 좋은 핸드, 아래 라인에 있는 거는 이 상단 라인을 서포트해주는 카드, 이렇게 구분 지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운영 방법은 초반에 1코스트, 2코스트 위주로 템포 필드를 구축하고, 중반에는 루시안 세나 빌드 혹은 미스포춘의 그 짤짤이 공격, 이 레벨업 조건을 야금야금 채우면서 필드 이득을 보고 넥서스의 데미지도 입히면서 킬각을 노려봅니다. 빠르게 끝내면 좋고, 혹여라도 좀 이렇게 질질 끌려서 후반에 갔다 라고 할 경우에는 정찰 유닛을 기반으로 1차, 2차 공격을 넣어두고 그 다음에 끈질긴 추격으로 3연타 공격을 하던가, 아니면 뭐 시트리아를 기반으로 해서 그 공격을 공포와 좀 이렇게 조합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디펜스가 아예 안 되는 그런 형태로 일방적인 타격을 하면서 킬각 잡는 루트가 존재합니다. 또 뭐 기술적인 플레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하단 라인에 있는 이 기동대의 결의, 이 카드를 정말 잘 쓰시면은 상대방이 당황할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뭐 딱댐이라고 표현하는 그 유닛 간의 전투를 딱댐으로 맞춰서 끌고 가려고 할 때 기동대의 결의를 사용을 해주면 상대방만 손해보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또 더불어서 이제 광역기들, 뭐 대표적으로 뭐 쇠약의 포효나 혹은 상대방의 미스포춘, 이런 것들도 이 기동대의 결의로 딱 한꺼번에 막을 수가 있으니까 정말 잘 쓰면 뭐 8코스트급 부럽지 않은 그런 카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된 시연 영상 총 3게임이고요. 영상을 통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GG. 자, 구독자 요청 강의 미포 루시안, 루시안 미포 첫 번째 시연 영상입니다. 제가 이 덱을 플레이할 때 중점적으로 보는 게 상대방 덱에 따라 그래도 초반 멀리건을 약간이나마 수정을 하는데요. 이 기동대를 들고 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필요할 수 있는데 당장은 좀 욕심이니까, 예전이었다면, 너프 전이었다면 들고 갔을 텐데 교체해줍니다. 자, 첫 핸드는 1코스트 나쁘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네, 뭐 무난하게 선택해서 낼 수 있죠. 어떤 거부터 낼까 고민할 수 있는데 일단 추적자부터 내고, 상대방이 이제 1코 유닛이 뭐 두 종류 있죠. 전조의 매 나왔고, 자, 이제 턴 넘겼는데 이제 뭐 때리면은 교환 당하니까.
큰뿔 동료. 지금 당장은 큰 그림 보기 어렵고, 와우, 상대 전조의 <laughs> 매로 버프 받아가지고 일단은 1코스트 내면서 대응하고 있습니다.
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교환을 할지 안 할지 상대방 일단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넘긴다. 자, 이어받고 우리는 미포가 있기 때문에 미포 내면서 지금 1코스트 아끼고 있으니까 기동대의 결이 가능하죠.
행운은 용감한 자의 편이지.
혹여나 뭐 그 총비타 같은 거 날라오면 뭐죠? 아, 총비타 날라왔고, 아이씨, 사말 다 맞네. 오케이. 걸면서 일단은 총비타에 대한 내성은 갖춰놓고요. 이게 무조건 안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게 상대방도 분명히 마나를 썼고, 우리는 이 독수리로 상대방 유닛 끌고 오면서 이득 교환할 수 있으니까. 아, 독수리를 뭘 끌고 올까?
최선을 다하면 돼.
이렇게 하면 이제 미포의 디펜스를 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독수리가 죽어서 고민된다. 이득 교환부터 가죠. 예. 미포가 뒤에서 백 샷을 날려주니까 이 백 샷을 이용을 해서 이득을 보고 가겠습니다. 상대방이 이제 대비를 할 수는 있는데 손해를 보죠. 강인함이 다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득 봤어요. 네, 일단 선타격 잘 들어갔고 넘긴다. 우리는 이제 연대 바르면서 유닛들의 생존율을 좀 올릴 수 있고, 상대방이 먼저 그 유닛을 배치할 수 있고 주문도 먼저 쓸 수 있으니까 보긴 해야 되는. 네, 버프 받은 요들 이어서 바로 내고,
기회는 쟁취하는 거야.
이거를 일단 디펜스를 해서 피를 좀 깎아 놓은 다음에 다음 턴에 독수리로 끌고 와서 잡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합시다. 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물러서지 않겠어. 이게 아닌데.
다음 턴에 연대 한 번 더 받으면은 생존율도 올라가니까. 오, 루시안이라. 선택할 수 있겠네요. 루시안을 내면서 선제 공격으로 이득을 보거나 아니면 연대로 가거나. 고민된다. 고민돼. 경고사격. 공개정보는 일단은 경고사격밖에 없어서. 루시안? 이게 공통적으로 그 시트리아랑 연대 혹은 시트리아 루시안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확정적으로 낼 수 있는 거는 시트리아니까 루시안, 고민된다. 저 일단은 시트리아부터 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까지 고민하는 건데 내고.
드디어 실전이구나.
그래, 실전이야. 인생은 실전이다.
이제 뭐죠? 작물. 작물은 즉발이기 때문에 일단 행동권하는 상대방이 갖고 있어요. 어떤 걸 플레이할지 일단 봐야 됩니다. 유닛을 가져갈 확률이 아주 높겠죠? 도살자, 본인 카드. 아, 이제 여기서 선택이야. 루시안을 낼지 기술을 낼지. 기술로 갑시다. 기술을 낸 이유는 일단 상대방의 저런 도살자 같은 카드가 함부로 못 뛰게 막는 거죠.
바다는 비밀을 속삭이지.
길잡이. 근데 길잡이가 지금은 왜 나왔지? 이렇게 끌고 오면 의미가 없잖아. 이거는 그냥 버린 건데? 네. 모든 유닛들이 이제 미포는 못 뛰는 게 미포는 요들에 막히니까 못 뛰고요. 이대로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상대방이 네, 일단 당해줘야죠.
어디 뒤져볼까?
어떻게 해도 이득이에요. 일단 타격은 확실하게 넣었습니다. 확인.
사랑해.
사랑해!
에모시.
교환, 타격. 자, 서로 마나를 모두 쓴 상황에서 이 정도면은 아군 유닛 성장치 잘 먹여놨고 할만해요. 데미지도 잘 입혀놔서 그나마 이번 턴에 견제되는 그쵸, 세주아니 정도밖에 없는데 지금 흐름상 얘를 먹여놓고 가져간다. 그러면 응수 걸고
우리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자.
시트리아. 시트리아 우리 거죠. 뺏어간 거죠. <laughs> 세주아니 1렙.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응수 코스트를 남겨서 상대방의 공격을 대응한다. 일단 루시안을 내가지고 유닛이 교환을 당하긴 당하거든요.
어둠을 몰아내.
그 경우에 레벨업까지도 어차피 똑같이 소모된다고 하면은 루시안 레벨업 노려보고, 어? 넘겼어? 패스? 우리 입장에서는 어차피 응수 코스트 킵이니까. 자, 여기에서 이제 미포가 지금, 그러면 두 번 타격한다고 하면 따닥 딱. 아, 이거 독수리 내고 싶은데 독수리 내려면은 하나 밀어내야 되니까. 아, 큰뿔 동료 내고 공격을 들어가면 상대방이 막긴 막는데 지금 미포의 백 샷이 엄청 세게 들어가요. 두 번 때리는 게 확정이니까. 그러면 미포 레벨업. 그럼 끝났는데? 이거 첫 번째 공격을 막긴 막되 제대로 막는 게 아니에요. 이거 여기서 서렌 칠 수도 있어요. 잘하면. 아, 깔끔했다.
죽은 채로 있어라.
미포 세주. 자, 루시안 미포 두 번째 시연 영상입니다. 이번에 만난 상대는 이즈리얼 카르마. 네, 후반 최고 컨트롤 덱 중에 하나죠. 자, 저 덱과의 상성은 우리가 어그로 포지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이 기동대의 결의는 상대방이 혹여나 우리 미포 같은 카드를 신난다로 자르려고 할 때 피해갈 수 있는 카드니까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민되는 거는 수호자 정도인데 바꿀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걸 바꿔서 1, 2코를 찾는다. 그게 맞겠죠? 흐름상으로 보면은 미포와 기동대 이게 콤보로 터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루시안. 일단 루시안은 오케이. 그나마 좀 낫습니다. 이 코스트 루시안. 부부사기다.
냉기가 느껴지는
자, 사랑과 전쟁 찍으러 왔죠. 4주 후에 뵙겠습니다. 용의 눈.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자.
이게 조율을 받아가지고 지금 주문 마나가 올라갔는데, 아, 이거 신난다. 아, 이제 신명화살. 아, 발열광선. 아, 이거 기동대결이 걸고 살아서 세나 쪽으로. 그러면은 부부사기다 일단 걸리면 상대 입장에서 마나를 다 썼으니까 이제 어느 걸 죽여도 손해를 보죠. 바로 뛰쳐나갑니다. 세나 나오고.
계획이 뭐야?
뭐긴 쏘는 거지.
자, 이제 우리 자녀들의 가장 큰 혼란스러운 질문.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고민하죠. 무언가 하나를 끊긴 끊어야 되는데 이거 잘 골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laughs> 자, 누굽니까? 아, 모두 소중하다. 이러면 루시안을 뒤에 배치해가지고 그 혹여라도 앞에 라인이 죽으면, 근데 이걸 죽였네?
총으로 말해.
나 좀 세나를 살리고 루시안 잡았을 것 같은데.
안도 필요하게.
나가. 루시안 더블 어택. 이 루시안이 그 아군 유닛이 먼저 죽었을 때 결집 효과를 받는 게 있어가지고, 아, 화살이 있어서. 자, 얘는 딸피였으니까. 아, 응수 걸기 싫다. 응수 걸면 이번 턴 날리는 거고, 저쪽에 발열광선이나 신난다 있으면은 결국 잡히는 거 똑같으니까. 아, 응수를 안 쓰고 클레드를 내거나 미포와 유닛을 배치하면서 버프를 걸거나. 아, 이거 혼잡해주고. 아, 클레드는 참고로 이제 기동대입니다. 기동대를 내서, 얘는 이제 제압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이득이니까.
죽음처럼 고요.
굉장히
밤 드리우.
뭐 포착불가 맞아야 되죠. 하고 미포 내면서 이게 이제 결집이란다.
행운은 용감한 자의 편이지.
<laughs> 헷갈립니다. 정찰을 보면서 백샷을 뭐야? 아, 잡았다. 이건 일단 이번 턴에 뽑은 게 아니라 원래 들고 있던 거니까 당할 수밖에 없죠. 바로 달립니다.
몸은 우릴 하나로 묶죠.
교환 thank you. 한 번 더 뛸 수 있죠. 여기서는 좀 더 필드를 세게 갑니다.
드디어 실전이구나.
이거 무조건 이득 보는 각이니까.
각오하세요.
예, 이거는 막힌다고 하더라도 상대 유닛 끌고 가는 거라 무조건 이득. 나가고 미포.
명상을 방해하지 마.
수도사 나왔는데 수도사는 이것도 포착불가 그냥 일방적으로 때리겠다는 거니까 여기서 선택 잘해야 돼요. 이게 코스트가 애매하게 안 떨어져. 내가 시트리아를 낸다고 하면 상대방이 뭐 발열과 아이오니아 의지 같은 걸로 띄워버릴 수가 있잖아요. 이즈카르마니까. 그래서 얘 뭐 하나 미포 얘가 좀 걸리긴 하는데 아씨 보내지. 그래, 남자답게.
많은 역경 끝에 이 자리에 이르렀다.
페가소스는 대물이니까. 쫄보 아닙니다. 대물답게 행동하겠습니다. 들어와. 제발 제발 제발. 아, 뇌진탕? 오케이. 뇌진탕은 뭐 어차피 때려봤자 3, 4로 막으니까.
바람처럼 빠르고 가볍게.
네, 막고. 다음 턴 공격 들어가면 아프겠는데 상대도? 연대 터져가지고. 아, 시트리아. 두 번째 거는 좀 욕심인 것 같다. 냈을 때 좀 손해 많이 보니까. 미포. 기수 먼저 내서 응수각을 노린다. 아, 요거 심리전인데. 카르마.
무슨 일이 있어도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네, 때릴 수 있죠. 바로 때리고.
그래야 한다면
교환비는 어쩔 수 없어요. 응수 걸면 8댐, 아, 1댐. 넘어가고.
뭐 미포를 내는 게 이득이었는가? 아니, 미포 결과론인 것 같아요. 예, 그냥 얘는 그냥 응수 코스트를 아꼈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활약할 수 있는 지금 범위 안에 있으니까 이 정도 피 차이면은 굉장히 유리한 거죠. 카르마가 레벨업 직전이 아주 약한 타이밍이어서 이 지금 이즈리얼 5stack에 각성 2턴 전 딱 약할 때예요. 그래서 지금 파고들면 다음 턴에는 또 들고 있는 유닛들이 연대와 미포니까 충분히 킬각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도 생각 잘해야 되죠. 화살? 이대? 뭐지? 막는 카드가 있나? 신난다? 스택 채우기? 뭐 6stack이면은 이렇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연대를 지금 받는다. 그래서 뭐 세 번째 화살 대비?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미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마이너스 여기서 코스트 빼면은 3코 나면 4코. 4코 신난다. 3코 썼으니까 4코 남았죠? 이거 응수로 피한다. 그러면 4코 남는데 이거 그냥 보내주고 연대를 걸어가지고 다음 턴에 이 시트리아 뛰면은 전체 유닛에 버프를 주니까 확실하게 킬각 잡아놓고 그 다음에 끊으려고 하면 그걸 응수로 겁시다.
수 없는 날이야.
이거 지금 때리면 끝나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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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라인에 배치해놓고, 아, 이건 의미 없죠.
우릴 막을 순 없.
코스트 버리는 거예요. 저 안에서 제압기가 두 종류 이상 쓸 수 있어야 돼. 아이오니아 의지 하나에 플러스 알파. 아직도 가능하긴 한데 일단은 패스. 야, 이게 각성 바로 직전 타이밍이거든요. 각성되고 나서 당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핸드 10장에다가 막 별의별 거 다 나와서 이제는 못 막을 것 같아요. 뭐죠? 이게 아마 최후의 발악일 것 같은데. <laughs> 야, 역시 이즈카르마. 아직은 어그로한테 약하긴 하구나. 자, 미포 루시안 오늘은 특별히 세 번째 게임까지 준비했습니다. 어그로 덱인 만큼 한 판 더 준비했고요. 카르마 쓰레쉬. 이 카르마 쓰레쉬는 베타 시절에 유행을 했었던 덱 중에 하나고, 헤카림이 넘사벽 시절일 때 그 덱을 억제하던 덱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후반 지향형 컨트롤 덱이니까 좀 우리 입장에서는 상대하기 좋고, 대신에 단점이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그 각종 제압기가 많아요. 착취의 소나기 3개, 그 다음에 쇠약의 포효 3개, 뭐 이런 식으로.
자, 1마나가 없어가지고 좀 몰아붙여야 되는데. 다음 카드 거꾸로 나왔네. 아무것도 안 하면은 바로 내고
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
넘긴 다음에 이제 미포가 뛸 수 있죠. 보통 이제 저렇게 6마나를 온전하게 아끼고 있으면은 거의 확정적으로 아마 착취의 소나기가 있을 거예요.
쏠려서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근데 이런 그 정말 티나는 미포 노리겠다라는 플레이는 저한테는 들키고, 아 죄송합니다. 잘난 척 안 하겠습니다. 너무 티나게 써가지고 <laughs> 너무 티난다. 저의 유행어 한마디 하겠습니다. 보인단 말이야 수가. 상대방 엄청 아픕니다. 일단 5코스트 버린 건 물론이고 힐을 받아야 될 거를 지금 온전하게 힐을 못 받고 쳐맞는 시점.
음?
마나도 심지어 똑같아요. 무조건 손해본 상황이고. 자, 우리 또 이번 턴에 원래는 클레드 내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미포를 지킬 수 있는 루트가 나오니까 이거 일단 상대방이 유닛부터 내서 드로우부터 봤는데 2마나 지금 사악한 연회 딱 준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둠의 손짓.
바로 그냥 버프 주면서 혹시라도 사악한 연회 들고 있었다고 하면은 저한테 들킨 거예요. 이거 너무 좀 어떻게 보면 좀 티가 났다?
밤이 드리운.
그런 부분이어서 2마나 <laughs> 보인단 말이야 수가. 일단 넘어가고, 자, 우리 이제 이번 턴에 선택할 수가 있죠. 뭐 클레드부터 내도 되고 독수리와 클레드 이렇게 동시에 나가도 되고. 지금은 클레드를 먼저 내면서 공격을 들어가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은데, 독수리를 냈을 때 상대방이 지금 5마나니까 쓰레쉬를 탁 하고 낼 가능성이 높거든요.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끌리게 되니까 시작해 보여. 잡히면 우리는 더 이득 볼 수 있는 클레드 준비돼 있죠.
아이, 왜 천천히 좀 가자니까.
내면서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거미로 한번 교환해주고, 안 막나요? 맞아야지 그럼. 자체 때릴 수 있는 거 지금 다 공격 이득 보니까 다 달리겠습니다.
이미 늦었어.
야, 이건 또 쇠약의 포효각 너무 보는 거 아닙니까? 연회든 쇠약의 포효든 일단은 1짜리로 만들어놨네. 넘어가고. 자, 지금 상대방이 온전한 6마나인데 우리는 7마나까지 가용할 수 있고, 보통 이런 정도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쓰레쉬가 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딸피로 만들어 놓고 끌고 가기 좋은 지금 빌드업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쓰레쉬 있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이거 나오고 쓰레쉬를 대응을 해서 유닛을 배치를 한다. 얘가 일단 지금 그 최후의 숨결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버팅기면 그러면은 이거 조절 내서 이거 그럼 끌릴 텐데 이게. 그러면 기동대를 배치를 해가지고 상대방이 그렇게 되면 기동대를 안 갖고 갈 거 아니에요? 시트리아 갖고 갈 거란 말이야. 그럼 3체력 깎이고 1마나로 회복할 수 있는 수단 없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끌고 가서 잡힌다. 그러면은 끈추를 써가지고 역카운터를 들어갑시다. 거의 이거는 정해진 수순이기 때문에 당한 다음에 1결이 아니라 끈추를 걸어가지고 끈추를 쓴 상황에서도 아이고 이거 씨발 뭐가 나가? 끈추를 써서 이제 그 공격 선언을 하면 정찰 유닛에 대한 보너스도 받거든요. 타격하고 정찰 바로 받죠. 이러면 무조건 막아야 돼. 왜냐면 다 맞을 경우에는 3, 4, 12점. 첫 번째 건 흘리는데 두 번째 건 안 막을 수가 없죠. 바로 뜁니다. 근데 이렇게 교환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거는 상대 턴이라는 거. 돌아오는 우리 턴에 바로 뛰면 답이 안 나오죠. 자, 그리고 이제 돌아온 턴 이제 바로 이득 본다고 여기에서 정찰 이득 본다고 이것만 때리면 안 돼요. 이것만 때리면 상대방이 그 뭐 연회로 막고 유닛을 배치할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한꺼번에 뛰세요. 정찰 뭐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좀 더 고코스트의 카드를 써야 되니까 그죠? 항복 받아낼 수 있습니다. 아, 마지막 판 좋았다. 깔끔하게 GG.